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남의 아들 유튜브 스타 광양맛집 1분컷의 CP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이순신대교 먹거리타운 내에 위치한 중마동 룡제원입니다. 메뉴판을 보고 사천탕수육과 깐풍육을 두고 장고를 하다 깐풍육을 주문했습니다. 중식 기본찬인 양단춘에 배추김치와 땅콩이 준비됩니다. 깐풍육 소 25,000원. 하얀 사기 그릇에 푸짐하게 담긴 깐풍육이 등장했습니다. 강렬한 붉은 빛깔에 양파와 깨가 고명으로 올라가 있는 첫인상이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잘 튀겨진 잡냄새 없는 돼지고기에 새콤달콤한 매력적인 깐풍 소스의 어울림이 참 좋았습니다. 아주 특별하고 고급스럽진 않지만 그렇다고 평범하다고 할 수 없는 참 매력적이고 중독성이 강한 깐풍육 한 입에 공부가주 한 병과 간짜장을 주문하고 말았습니다. 간짜장 8,000원, 이미 끓여놓은 짜장 소스에 야채를 넣고 볶아낸 가짜장이 아닌 기본에 충실한 진짜 간짜장 등장에 깜짝 놀랐습니다. 각종 야채와 돼지고기가 잘 볶아진 꾸덕꾸덕한 간짜장 소스의 자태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탱글탱글한 면에 조심스럽게 부어서 잘 비볐더니 정말 맛있는 간짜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간짜장 모습도 정말 훌륭하지만 기본을 잘 지킨 진짜 간짜장 맛이 가히 압도적입니다. 참 맛있고 개성있는 깐풍육과 기본을 잘 지킨 매력적인 간짜장을 맛볼 수 있는 중마동 룡제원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